안녕하세요. 알토의 캄보디아 생활 알토입니다. 어, 오늘 새벽에 어, 저 정경철님 그 뭐 행사 한대요. 그래서 거기 가려고 네 시 사십 분. 아, 와이프가 김치 준대요. 컵라면 이제 다 익었습니다. 이제 먹으면 돼요. <laughs> 제가 이 컵라면을 이렇게 빨리 먹으려는 이유가, 제가 이런 잔치 하는데 그런 아침 주는 그거를 제가 못 먹어요. 버버하고 막 이런 걸 줄 거거든요. 그래서 먹고 갈 겁니다. 출발합니다. 저희 와이프하고 엄마, 와이프하고 <laughs> 저하고 둘이 출발했어요. 시간은 지금 다섯 시 이십오 분입니다. 다섯 시 이십오 분. 아이고, 아직까지 깜깜합니다. 저 끝에 섬이에요. 저 끝에 섬에 지금 정경철님 계시고, 야, 여기 무지개, 무지개. 이 좋은 징조인가? 나중에 잘 살 수 있는 좋은 징조인가? 무지개가 떴네, 무지개. 다리 넘어서 이 껍바인이라고 하는 곳에 들어오기는 들어왔는데, 찍은 대로 그냥 그 길 따라가니까 농장으로, 비포장 농장으로 <laughs> 들어가가지고 다시 대, 저희 좀 데리러 오라고 전화했습니다. 구글이나 이런 게 아직 잘 못 잡아요, 여기 캄보디아에서. 아, 아이고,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도착했습니다. 어?
그래 같은데.
아이고, 중립수 미스터 저는 나나 네, 르야.
칭한 칭한 칭한.
층한 층하네. 이, 아, 뜨거워.
바나나. 아, 짬만 뭐니
어, 어?
나 응. 아니, 잘 뭐냐면 클라이엄 거래.
형. <laughs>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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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우, 우. 우. 중립수, 중립수, 중립수. 자, 나나 나나. 어이구야. 아이고.
មានកម្មាមានកម្មាឬអី អត់អត់ អត់ ចេញទេឲ្យគាត់ដូរខោគាត់អៀន គាត់ ណែ
어, 어, 아닌가? 예. 어, 여기. <laughs>
អត់ទេឲ្យគាត់គាត់ដូរ
아이고, 안 힘들어요?
아니 지금 먹고 있는데 뭘 찍으려고요?
어? 아니 뭐
아니 나 힘들어. 난 너무 무서웠어. 아, 잘하셨네.
<laughs> 그래, 딱 준비가 돼 있고 오늘. 아이고야, 진짜 옷 입었어.
아니 네.
어?
나 어떻게 되는 거야? <laughs>
<laughs> 잠은 잠은 잘 잤어요?
아, 잤어요. 예. 술 먹고 잤어요 그냥.
그냥 술 먹고 호텔에서?
저기 혼자 호텔에서 혼자. 예, 여기서 앉았어요.
어디 어디 K 뭐 케이씨 케이씨 리버
뭐 어디?
네, 네.
예.
케이씨 리버 제가 맨날 거기서 자는 곳이에요.
예.
<laughs> 아, 정영철님 언제 언제 또 이런 거 한번
아, 그렇습니다.
어, 안녕하세요.
입어보겠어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아, 어머 사모님.
어, 잘 어울려요.
아, 사모님. 유나 왔어요?
유나는 집에.
유나는 안 깨워요.
자, 아, 두 분 오신 거예요?
예.
아유, 야, 사모님.
네 시 반에 일어나서 네 시 반에.
야.
야,
오, 쌍하, handsome.
야.
<laughs>
싹. 오, cute 매. 야, 맵스.
일 찍지 마요. 안에 벗었어요, 지금.
어. <laughs> 진짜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그냥 오자마자 바로 해버리네. 야, 나는, 나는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는데.
콩고 먹고 있어.
어? 어, 지금 옷 딱 입고, 아하, 또 손도 잡고, 손도 잡고, 아이고.
តោះខ្ញុំឡើង
무서워.
아니, 이제 알트님 오셨으니까 한국 사람 몇 개 더 생겼지만 그전엔 저 혼자 바뀌었어.
예. 예.
말도 안 되고 이거 완전.
뭐 있잖아요.
아, 그래도 아, 이거 아, 아니.
저 어제, 어제 케이엘씨에서 혼자 잤어요?
네.
아이고. 아이고, 왔네. 아이고, 왔어. 왜 모터를 타고 와? 에? 어, 깜풍잼까지 택시 타고 오셨어요?
아니 아니. 예, 예, 택시 타고 왔.
어, 스님이 이제 올라오십니다. 원래 약혼식 때 스님 안 오시는데, 결혼식 때 오시고 약혼식 때는 그냥 간단하게 하는데 스님 또 오셨네요. 이 자세가 정말 힘들어요. 이 자세가. 저는 그래서 이 자세 안 하고 양반 자세에서 했어요. 양반. 너무 힘들어.
구워서 선풍기로 이렇게.
នេះហើយយើងខ្ញុំធ្វើតាមមានកម្រិតគ្រប់គ្រាន់សម្រាប់គ្រប់ចំនួនដែរឬទេអត់គ្រប់ចំនួនសូមមានប្រសាសន៍មកគ្រប់ទេសូម
អូខ្ញុំជូនទៅខាងគាត់
ជូនមកជូនមកខាង
그러니까 이게 이상해. 나는 아빠. 내가 내가 아빠고 여기 엄마.
បាយមកខ្ញុំឲ្យមើលកាមេរ៉ា
네.
នេះដើម្បីអញ្ជើញពិសាជើងសាជើងសានិងមានតាមឆ្លើយតប
ខ្ញុំស្អាតក៏ស្អាតចិត្តល្អ ទៀត នឹងសុំខ្លាំង
음, 좀, 좀, 좀. Oh my God. <laughs> 자, 이제, 이제 저기 정경철님 약혼식 겸 결혼식인 것 같아요.
មាន ម៉ាក់នៅអញ្ចឹងគេថា
약혼식이라고 했는데 행사 진행은 결혼식 진행을 하시네. 예. 아무튼 일단 저희는 좀 빨리 좀 나왔습니다. 빨리 나와서 유나가 지금 집에서 기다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깜뽕참에서 피자 한 판 사서 빨리 출발해서 시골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갈 조성아님도 지금 같이 차 타고 시내까지는 나갑니다.